여러분, 한 이십 년 전만 해도요, 서구 사회에서는 신은 죽었다는 말이 거의 정설처럼 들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정말 상상도 못했던 곳에서 조용한 부흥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오늘 그 거대한 문화적 흐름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 말이 누구에 대한 반응이냐면요. 한때 신무신론의 정말 가장 열렬한 투사 중 한 명이었던 아얀 히르시 알리. 이 사람이 기독교로 개종했다는 소식에 대한 거였어요. 아니, 이십 년 전에는 정말 누구도 상상도 못했을 일이죠. 바로 이 상상할 수 없었던 일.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풀어갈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어떻게 이렇게 정말 극적인 변화가 가능했을까요?
자, 이번 시간에 바로 그 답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무신론이 세상에서 제일 쿨했던 그 시절부터 오늘날 정말 아무도 예상치 못했던 이 신앙의 부흥까지 그 놀라운 여정을 하나씩 짚어보시죠.
자, 그럼 우리 한번 타임머신을 타고 이천 년대 중반으로 돌아가 볼까요? 그때는 말이죠. 무신론이라는 게 그냥 개인의 신념, 이런 차원이 아니었어요. 이건 하나의 거대한 문화 현상이었습니다.
리처드 도킨스 같은 소위 네 명의 기수가 쓴 책들이 막 날개 돋친 듯이 팔려나갔고요. 런던 버스에는 신은 아마 없을 거다. 그러니까 걱정 말고 인생을 즐겨라. 이런 광고가 떡하니 붙어 다녔습니다. 게다가 인터넷이 막 떠오르면서 이런 목소리가 더 크게 퍼져나갔죠. 신무신론은 정말 대중적이었고 때로는 굉장히 공격적으로 종교를 조롱하면서 세력을 키워나갔습니다.
맞아요. 이 시기에는 무신론자가 되는 게 뭐랄까 좀 똑똑하고 쿨한 사람이라는 징표처럼 여겨지기도 했어요. 진짜 하나의 거대한 문화적 유행이었던 거죠. 그런데 말이죠. 이 기세가 영원할 것 같았는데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아주 화려하게 떠올랐던 만큼 그 몰락도 꽤 빠르게 찾아왔어요. 운동의 바로 그 내부에서부터 금이 가기 시작했거든요.
네, 바로 이 지점이에요. 신을 무너뜨리는 것까지는 좋았죠. 쉬웠어요. 그런데 정작 그럼 그 빈자리에 뭘 세울 거냐? 이 질문 앞에서는 아무도 합의를 못한 겁니다. 결국 우리는 이걸 반대한다는 것만으로는 아무것도 새로 지을 수가 없었던 거죠.
그 붕괴 과정은 몇몇 상징적인 사건들을 보면 딱 드러나는데요. 이천십이 년에 한 페미니스트가 엘리베이터에서 성희롱성 제안을 받았다고 폭로한 엘리베이터 게이트라는 사건이 있었어요. 이게 운동 내부를 페미니즘과 사회정의 문제로 그냥 완전히 쪼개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와, 진짜 아이러니하게도 운동의 상징이었던 리처드 도킨스 본인이 트랜스젠더 이슈에 대한 발언 때문에 올해의 인본주의자상을 박탈당하는 일까지 벌어집니다.
결국 이 신무신론 운동은 크게 세 가지 문제에 발목이 잡힌 셈입니다. 첫째, 반대라는 부정적인 토대 위에 서 있었기 때문에 어떤 긍정적인 대안도 내놓지 못했어요. 둘째, 신이 없다면 도덕은 어디서 오느냐는 근본적인 질문에 답을 못하고 끝없는 내부 논쟁에 휩싸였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위 wokeness라고 불리는 사회정의 문제에 대한 입장 차이 때문에 완전히 갈기갈기 찢어져 버린 겁니다. 자, 이렇게 신무신론 운동이 힘을 잃고 나니까 그 자리에 아주 거대한 공백이 남게 된 거예요. 사람들은 이걸 의미의 위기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네, 이게 바로 의미의 위기라는 건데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에스엔에스로는 수천 명이랑 연결되어 있는데 그 어느 때보다 외롭고 예전처럼 무엇을 믿고 어떻게 살아야 한다고 말해주는 큰 이야기는 사라져버렸죠. 사람들이 방향을 잃고 마치 망망대해를 표류하는 배처럼 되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우주는 그냥 의미 없는 원자들의 무작위적인 춤일 뿐이다 라는 이 이야기가요. 뭐 머리로는 이해할 수 있을지 몰라도 사람들의 마음을, 영혼을 채워주지는 못했던 거예요. 그 결과 문화 전반에 깊은 혼란과 우울감이 스며들기 시작했죠. 정말 흥미로운 건 바로 이 지점이에요. 종교인이 아닌 오히려 세속적인 지식인들이 기독교의 가치를 다시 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조던 피터슨은 우리 삶의 사실만큼이나 이야기가 중요하다고 외쳤고, 역사가 톰 홀랜드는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는 인권이나 평등 같은 가치들이 사실은 기독교라는 땅에서 자라난 열매라는 걸 보여줬어요. 사람들이 서서히 깨닫기 시작한 거죠. 아, 기독교라는 나무의 뿌리는 잘라버리고 그 열매만 계속 따먹을 수는 없겠구나 하고 말이죠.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마침내 오늘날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현상에 다다르게 됩니다. 바로 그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기독교에 대한 관심이 다시 살아나는 거죠. 여기서 진짜 놀라운 점이 뭔지 아세요? 이 부흥을 이끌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교회에서 가장 멀어졌다고 생각했던 젊은 세대, 특히 젊은 남성들이라는 사실입니다. 다들 젊은이들은 이제 영원히 교회를 떠났다고 말했는데 실제 데이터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것도 되게 흥미로운 부분인데요. 이 부흥이 모든 교회에서 똑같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세상 문화랑 좀 타협하려고 하는 그런 평범하고 온건한 교회들은 신자들을 잃고 있습니다. 반면에 라틴어로 미사를 드리는 것처럼 아주 전통을 고수하거나 아니면 신비로운 영적 체험을 강조하는 소위 기묘한 기독교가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역사가 톰 홀랜드의 이 말이 그 이유를 정말 정확하게 짚어내는데요. 사람들은 세상 문화의 아류, 그냥 어설프게 흉내낸 버전을 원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들을 완전히 다른 것, 세상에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어떤 초월적인 무언가를 경험하기 위해 교회를 찾는다는 겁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사람들은 세상과 똑같은 걸 교회에서 찾으려고 하지 않아요. 오히려 세상이 줄 수 없는 것들, 그러니까 신앙만이 가진 독특한 미학이나 깊은 역사, 그리고 그 초월적인 경험에 다시 매력을 느끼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이야기의 마지막 장입니다. 어쩌면 가장 복잡하고 좀 민감한 부분일 수도 있는데요. 이 종교적 부흥이 정치와 어떻게 얽혀 들어가고 있는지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 새로운 신앙에 대한 관심이 순수하게 영적인 차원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좀 안타깝게도 때로는 특정 정치적인 흐름, 특히 기독교 민족주의 같은 운동과 함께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현상을 두 가지 측면에서 좀 나눠서 볼 필요가 있어요. 한편으로는 이 의미의 위기 속에서 정말 진심으로 초월적인 가치와 공동체를 찾는 순수한 영적 탐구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신앙을 어떤 국가적인 정체성을 강화하거나 특정 정치 세력에 대항하기 위한 도구로 쓰려는 움직임도 존재하죠. 이 둘이 지금 아주 복잡하게 얽혀 있는 겁니다.
저스틴 브라이얼리라는 사람이 이 복잡한 상황을 설명하려고 성경에 나오는 밀과 가라지 비유를 들더라고요. 밭에 좋은 밀과 나쁜 잡초, 그러니까 가라지가 함께 자라고 있을 때 섣불리 그 잡초를 뽑으려다가는 좋은 밀까지 다치게 할 수 있다는 뜻이죠.
결국 우리는 이 중대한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현상은 순수한 영적 부흥일까요? 아니면 신앙의 옷을 입은 정치 운동일까요? 어쩌면 그 답은 시간이 한참 지나서 마지막 추수 때가 되어야만 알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